안녕하세요. 주권선교사 방송입니다. 주권선교사 방송은 철저한 신앙, 소명을 따르는 삶을 전합니다. 오늘은 교회가 소명을 따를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의 두 번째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. 앨리, 결혼반지의 기적. 마흔 살의 주부이자 아이 엄마였던 엘리는 이천칠 년에 교회에서 주말 수련회를 떠났다. 친구들과 끈끈한 우정을 다시금 확인하고 신앙생활을 점검하기 위해서였다. 그런데 이 수련회를 통해 그녀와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이 달라질 줄 어느 누가 짐작이나 했을까? 함께 수련회를 떠난 사람들이 한 방에 모였을 때 누군가 물었다. 우리가 어떤 식으로 주변을 바꾸어 놓을 수 있을까요? 정적이 흘렀다. 한참 만에 엘리가 의견을 내놓았다. 각자 집에 안 쓰는 물건을 팔아서 그 돈으로 어려운 사람을 도우면 어떨까요? 다들 반응이 없었다. 그래도 엘리는 꿋꿋하게 다시 이야기를 꺼냈다. 우리가 애지중지하는 걸 팔면 어떨까요? 차 아니면 보트라든가 아니면... 엘리는 말을 하다 말고 멈추었다. 그녀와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바꾸어 놓을 불온한 생각이 머릿속에 떠올랐기 때문이었다. 내 결혼 반지를 팔면 아프리카에서 한 마을 전체를 먹여 살릴 수 있을 거예요. 왜 이런 말이 나왔는지 모를 일이었지만 그녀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일이라는 확신이 있었다. 그녀는 남편과 충분한 의논을 거친 끝에 몇 주 뒤에 자신의 결혼 반지를 팔았고 깨끗한 식수가 없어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사하라 사막 이남의 아프리카 국가에 우물을 설치하는 사업에 그 돈을 기부했다. 그런데 그걸로 끝이 아니었다. 몇 주 뒤 이번에는 엘리의 친구 한 명이 그녀의 손에 결혼 반지를 쥐어주었다. 내 반지를 팔아도 돼. 놀랍게도 그게 다가 아니었다. 또 다른 친구가 반지를 내놓았다. 또 다른 친구도 반지를 내놓았다. 엘리는 여세를 몰아 가장 아끼는 보물을 당차게 요구하는 위드 디스 링이라는 비영리 단체를 설립했다. 지금까지 이 단체에 접수된 반지는 천 개가 넘고 아프리카, 중앙아메리카, 인도의 수만 명에게 깨끗한 식수를 공급하고 있다. 엘리는 주는 데서 기쁨을, 베푸는 데서 보람을 느끼고 있다. 쌓아놓는 것보다 베푸는 편이 훨씬 낫다는 것을 보여주는 산 증인이라고 할 수 있겠다.
당신은 아프리카 주민을 위해 결혼 반지를 내놓고 싶은 마음이 절대 생기지 않을지 모른다. 엘리도 누가 물어보면 평생 그렇게 통큰 제안을 한 적이 없다고 고백할 것이다. 하지만 우리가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을 보살펴야 하는 이유는 그들을 위해서기도 하지만 우리 자신을 위해서기도 하다. 그리고 가진 것을 내어주는 것이 주변의 취약계층을 가장 즉각적으로 도울 수 있는 방법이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